태어난 지 불과 36시간도 지나지 않아 한 남자아이는 부모에게서 무자비하게 버려졌습니다. 그 원인은 아이가 드문 병을 앓아 심각한 안면 변형을 일으켰기 때문으로 일반적인 아이들과는 외모가 크게 달랐기 때문입니다. 특이한 외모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그 아이에게 새소년이라는 가슴 아픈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비한 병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새소년은 이 병과 싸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오늘 얘기의 매혹적인 비밀을 저희와 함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가슴 아픈 얘기는 조노 랭커스터라는 남자아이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그는 10월에 태어났을 때 의사들로부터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을 진단받았습니다. 이 병은 드문 유전병으로 얼굴 변형을 일으키며 운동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병입니다. 조노의 부모에게 이 소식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의사들은 그 아이가 걷거나 말을 할 수 없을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특별한 상태로 태어난 아이를 치료하고 돌보는 방법을 찾기보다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조노 랭커스터가 태어난 지 불과 36시간도 되지 않아 그들은 병원을 조용히 떠나 아이를 입양센터에 두고 갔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설명도 없이 아이를 그곳에 남겨두었고 아이는 센터 직원들의 보살핌에 완전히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양센터의 직원들이 조노 랭커스터를 정성껏 돌보았지만 아이의 특별한 상태는 그들의 능력을 초과하는 것이었습니다. 조노가 앓고 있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은 드문 유전 질환으로 얼굴 구조의 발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증후군은 턱뼈, 광대뼈, 귀와 눈 같은 중요한 부위의 발달을 저해하여 조노가 태어났을 때부터 다른 아기들과는 확연히 다른 외모를 가지게 했습니다. 이 병의 발생 확률은 약 5만 명 중 1명 정도로 매우 낮으며 치료가 어렵고 초기부터 특별한 의료 개입이 필요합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그 희귀한 수치에 속하는 불운한 아이 중 한 명이었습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태어날 때부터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의 뚜렷한 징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악골이 없었고 이는 그의 얼굴이 심각하게 불균형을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눈은 움푹 꺼져 있어 마치 눈이 깊은 눈구멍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보였으며 이는 일반적인 신생아들과의 차이를 더욱 두드러지게 했습니다. 또한 그의 광대뼈는 낮거나 거의 존재하지 않아 얼굴이 비정상적으로 평평해 보였습니다. 조노의 귀는 심하게 변형되어 있어 외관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 소리를 거의 듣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코와 입술은 정상적으로 발달했지만 이러한 정상적인 부분이 얼굴에 큰 결함을 감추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조노의 얼굴 변형뿐만 아니라 그가 어릴 때부터 먹고 숨쉬고 의사소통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게 했습니다. 그러나 버려진 지 2달 만에 조노 랭커스터의 인생은 한 친절한 여성의 등장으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조노의 양어머니인 진 랭커스터 여사는 조노를 입양하여 돌보기로 결심하였고 그에게 빼앗긴 가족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진 랭커스터는 조노를 단순히 보호해준 사람이 아니라 그를 친자식처럼 사랑하고 보살펴준 진정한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조노가 단순한 보금자리와 일반적인 보살핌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태어나고 몇 시간 만에 친부모에게 버림받았지만 진의 양아들이 된 후에는 절대 외롭거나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낄 필요가 없었습니다. 진 랭커스터는 조노에게 단순히 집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따뜻한 사랑이 가득한 환경을 만들어 주었고 그녀의 품 안에서 위로와 보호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조노에게 있어 진은 단순한 양어머니가 아니라 세상의 냉정한 시선과 사회의 잔인함으로부터 그를 지켜주는 숨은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양어머니 진 랭커스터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조노 랭커스터의 어린 시절은 여전히 고통과 외로움으로 가득했습니다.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으로 인한 그의 독특한 외모는 그를 단순한 건강 문제 이상으로 힘든 상황에 처하게 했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편견과 조롱의 대상이 되게 했습니다. 학교는 원래 친구를 사귀고 즐거움을 찾는 장소여야 했지만 조노에게는 오히려 고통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조노의 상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의 상태를 전염병처럼 여겨 그를 위험한 존재로 간주하며 멀리했습니다. 조노는 단순히 멀어지는 시선뿐 아니라 주변 친구들로부터 악의적인 별명으로 조롱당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조노에게 가장 가슴 아픈 별명은 새소년이었습니다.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으로 인해 변형된 얼굴을 가진 조노는 자주 친구들로부터 그의 얼굴이 인간보다는 동물에 가깝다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이런 잔인한 말들은 어린 조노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으며 그를 사회로부터 배제된 존재처럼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학교에 가는 매일이 정신적 도전이었으며 그는 등 뒤에서 들려오는 비웃음과 날카로운 비판의 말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는 동안 양어머니 진을 제외하고는 조노에게 마음을 나눌 가까운 친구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노 랭커스터는 학교에서 겪었던 조롱과 편견으로 인해 점점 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을 견디지 못한 그는 결국 반항적으로 변하며 자신의 고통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조노는 자주 싸움을 걸었으며 심지어 학교 내 폭력 사건에 연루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러한 행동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거나 최소한 자신을 멀리하는 태도를 완화시킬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심지어 어느 날은 조노가 학교에 엄청난 양의 사탕을 사서 가져가 친구들에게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친절함이 친구들의 시선을 바꿀 수 있기를 기대했으며 최소한 누군가로부터 친근한 미소나 함께 놀자는 초대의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너무나도 잔인했습니다. 사탕은 친구들의 편견을 없애지 못했고 조노의 마음속 상처를 치유하지도 못했습니다. 친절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조노는 여전히 비웃음과 경멸의 시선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결국 20살이 되어서야 자신의 독특한 외모를 진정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도전이 있었던 긴 여정이었으며 그가 어린 시절부터 따라다니던 편견의 시선과 자기 비하를 극복해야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조노는 스스로에 대한 혐오감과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자신이 결코 가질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내면의 평화와 자존감을 찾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 그의 삶이 더 나아질 것 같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조노는 안정적인 직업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의 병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여전히 그의 앞길을 막았습니다. 많은 고용주들은 조노의 상태가 지적 능력이나 업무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하며 그를 거절했습니다. 그가 얻은 몇 안 되는 기회 중 하나는 한 바에서 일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출발점이 될 것이라 기대했던 이 직업은 오히려 고통스러운 경험이 되었습니다. 바의 사장은 아무 이유 없이 조노를 자주 꾸짖었고 동료들은 그를 외면하며 낯선 사람처럼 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노는 자신의 친부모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했지만 그는 가슴 아프게도 그들이 여전히 자신과의 모든 연락을 거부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조노를 낳은 바로 그 부모는 자신들의 불행한 아들을 인정하기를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노는 절망 속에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양어머니 진의 무한한 사랑과 주변의 선한 사람들로부터 받은 지지를 통해 그는 삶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이겨냈습니다. 역경과 쌓여가는 어려움을 넘어 조노 랭커스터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피트니스 트레이너 자격증을 따기 위해 모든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이 자격증 취득은 단순한 성과 이상의 의미를 지녔으며 조노의 끈기와 자신을 증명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후 조노는 한 헬스장에 취업하게 되었고 그의 삶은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헬스장에서의 직업은 조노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그를 괴롭혀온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조노는 자신의 인생에서 상상도 못했던 기적 같은 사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조노는 로라 리처드슨이라는 아름답고 따뜻한 마음을 지닌 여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로라는 조노를 모든 사회적 편견과 시선에 상관없이 진심으로 사랑하며 온 마음을 다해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모든 장애물과 편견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결혼하여 함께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힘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단순히 역경을 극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얘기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자신과 같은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을 앓는 어린이들에게 그는 희망과 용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조노는 다양한 곳에서 강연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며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을 되찾는 여정을 사람들과 나눴습니다. 개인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조노 랭커스터는 자신의 비범한 얘기를 세상과 나누기 위해 자서전을 출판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책은 단순히 그가 겪은 어려움과 고통을 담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신을 받아들이고 역경에 맞설 용기를 심어주는 강력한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또한 조노는 모델 활동에도 도전하며 오래된 외모 편견을 깨뜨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런웨이를 걸을 때마다 그리고 사진 속에 담길 때마다 자신만의 가치를 증명하며 자신감과 강인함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했습니다. 조노의 끊임없는 노력은 그에게 대중의 찬사를 가져왔으며 동시에 경제적 성공도 이뤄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의 자산은 현재 100만 달러에 이르렀으며 이는 사회적 수용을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했던 그에게 있어 놀라운 성과입니다. 조노 랭커스터는 출발점이 어떻든 간에 사람은 누구나 모든 한계를 넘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지와 자신감이 얼마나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몸소 보여주며 전 세계 수천 명에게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노 랭커스터는 용기 있고 의미 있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안면 성형 수술을 거부한 것입니다. 조노는 자신의 외모가 고쳐야 할 결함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 여정에서 의미 있는 독특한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사회적 기준에 맞추기 위해 외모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조노는 자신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조노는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과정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사람의 가치는 외모가 아닌 자신감과 자신에 대한 믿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는 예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와서 대화를 걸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정말로 당신은 행운아이고 멋진 사람이라고 말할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라는 간단하지만 감동적인 소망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은 깊은 공감과 진정한 연결에 대한 그의 갈망을 담고 있으며 특히 자신에 대해 열등감을 느꼈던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조노는 우리가 태어날 때 외모나 삶의 환경을 선택할 수는 없지만 삶을 어떻게 대처하고 살아가는지는 전적으로 우리 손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조노에게 있어 불완전한 부분을 혐오하거나 회피하는 대신 그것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조노의 메시지는 단순한 긍정적인 격려를 넘어 자기 수용의 중요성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조노는 낙관적인 태도와 자기 사랑을 통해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했습니다. 조노의 얘기는 차이가 우리를 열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독특한 강점과 가치를 부여하는 요소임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조노 랭커스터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영감을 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는 소피아 산체스라는 소녀로 그녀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소피아는 청력과 호흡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여러 차례 성형 수술을 받아야 했지만 그녀는 항상 긍정적이고 강인한 정신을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한 여러 캠페인에 참여하며 외모가 사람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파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네이선 뉴먼이라는 미국 소년이 있습니다. 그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을 앓고 있으며 유명한 책 원더의 영감이 된 인물입니다. 네이선은 먹고 말하고 숨쉬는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60회가 넘는 수술을 받아야 했지만 여전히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가족의 강력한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의 얘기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과 수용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역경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예로는 스티븐 존스라는 성인이 있습니다. 그는 이 증후군을 가지고 있지만 특수 교육 분야에서 일하며 비슷한 환경에 처한 아이들을 돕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티븐은 자신감 있는 삶을 살아가는 롤모델일 뿐만 아니라 차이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조노 랭커스터, 소피아 산체스, 네이선 뉴먼, 그리고 스티븐 존스와 같은 사람들의 사례는 트리처 콜린스 증후군이 많은 도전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사람들이 삶에서 의미를 찾고 기쁨을 누리는 것을 막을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동기부여의 원천으로 바꾸고 인식을 높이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전 세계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얘기들은 외모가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으며 진정한 가치는 의지, 용기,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여 새로운 얘기들을 놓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